안녕하세요. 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 TV입니다. 예고 드렸던 대로 중국 정치 외교 분석 79번째, APEC 시리즈 세 번째, 도대체 무슨 약점이 잡혔을까요? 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이재명 시진핑 정상회담 실속 없는 개살구 정치쇼가 되고 말았습니다. 11월 1일 경주APEC 한중 정상회담 개최에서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의 낯뜨거운 자화자찬 평가, 여러분 뉴스 보셨습니까? 이재명 정부의 국익과 실용에 기반한 대중국 외교가 한중관계를 전면 복원시키는 성과를 가져왔다. 뭐 이렇게 자화자찬을 했는데요. 뭐 내용을 들여다보면 과연 그럴까요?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한중 정상회담에 대한 평가를 한마디로 하면요, 소문난 잔치 뭐죠? 예, 먹을 거 없다. 네, 실속 없는 정치 쇼에 불과했습니다. 정상회담 핵심인 공동성명도 없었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제점인데, 그냥 인증샷만 남긴 공허한 정치쇼에 불과했다. 이것이 저희 평가입니다. 두 번째는 한중 간의 주요 현안 문제, 특히 우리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중요한 현안 문제를 꺼내보지도 못한 굴욕적인 외교, 눈치 보기에 급급했던 무의미한 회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지금 우리가 주요 현안으로 건드렸어야 될 문제들은 뭐가 있습니까? 한 6가지만 꼽아볼게요. 첫 번째는 서해구조물 철회. 이거 당연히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럴 때. 두 번째, 희토류에 대한 공급망을 보장하라. 뭐 이 얘기는 또 해야죠. 아니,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뭐 이걸 격상시킨다고 했으면 희토류 공급망 보장, 이거 당연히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 한화오션에 관련된, 미국 법인에 관련된 이거 제재를 해제해라. 이거 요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야 뭐 전략적 관계 되는 거 아닙니까? 북핵에 대한 대응으로 비핵화에 협력하라. 예. 그리고 말로만 하지 말고 한한령을 해제하라, 공식적으로. 이런 걸 얘기를 왜 못합니까? 그리고 스파이 통정공작 이제 그만 금지해라. 이런 얘기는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언론에서 보면 K-팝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언론도 문제입니다. 언제까지 이거 뭐 사드 보복 한한령 타령할 거예요?
그런데 또 시진핑이 박진영 대중문화교류위원장과 불러다가 만나서 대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결과도 없어요. 이건 뭐 공연불이죠. 자, 이런데 무슨 한중관계가 전면 복원되는 성과가 있습니까? 문제점만 그대로 덮어버리고 얘기도 못하고, 예, 이런 정도에 불과합니다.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입국, 고위 불법 체류자 처리 등의 현안 논의조차도 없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실용에 기반한, 국익에 기반한, 이런 외교라고 자화자찬할 수 있습니까? 자, 이거 한심한데 두 번째는 더 한심합니다. 한중 간에 뭐 7건의 MOU를 체결했다고 지금 자랑질을 했는데 이건 뭡니까? 예, 공허한 말장난에 불과하다. 왜 그럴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7가지 MOU. 첫 번째, 한중 FTA 서비스 무역 교류 협력을 강화하는 MOU를 맺었습니다. 근데 뭐 해왔던 건데 이 구체적인 방안조차도 없습니다. 언제 실무회담을 할지 이런 것에 대한 내용도 없고요. 두 번째, 실버경제 분야를 협력하겠다. 여기에 대한 MOU인데 뭐 어떤 협력을 하겠다는 겁니까? 예, 세 번째, 혁신 창업 파트너십 프로그램 공동 추진을 한다고요? 이걸 MOU를 맺어요? 기술 탈취에 대한 걸 아예 대놓고 주겠다는 겁니까? 네 번째, 2026년부터 2030년까지 경제협력 공동계획 MOU 이걸 체결했는데 이건 중국의 제15차 5개년 계획 일정과 딱 맞거든요. 거기에서 우리가 뭘 하겠다는 겁니까? 혁신 창업 파트너 이런 쪽에는 기술을 탈취하는 걸 협조하거나 내보내주고, 이거는 뭐 경제협력 공동계획 5개년 경제 종속화를 서두르겠다는 겁니까? 다섯 번째, 한국산 감과 생과일의 중국 수출 식물검역 요건을 완화하는 MOU를 체결했습니다. 겨우 이 정도입니까? 감 수출하고 이게 국익과 실용에 기반한 대중국 외교가 전면적으로 됐습니까? 내준 게 너무 많죠? 예, 기술 탈취를 할 수 있는 혁신 창업 파트너십 프로그램 공동 추진, 예, 5년간 경제협력 공동계획, 그리고 겨우 얻은 게 감입니까? 감? 여섯 번째는 보이스피싱 온라인 사기범죄 대응 공조 MOU. 이건 원래 하고 있던 거잖아요. 이건 뭘 MOU까지 맺습니까? 이거 그냥 하고 있던 건데. 일곱 번째, 통화스왑 연장 MOU. 이게 유일한 위안거리입니다. 유일한. 이건 원래 자동으로 계속 연장되어 왔던 건데 서로가 뭐 마다할 리가 없습니다. 예.
결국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통화스왑 연장, MOU. 그리고 나머지는 부실하거나 아니면 이건 뭐 기술 탈취나 경제 종속화에 속하는 이런 내용들이 MOU로 버젓이 맺어서 아예 대놓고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국익을 지키고 실용에 기반한 겁니까? 국익을 내주고 눈치만 보다 끝난 실속 없는 정치쇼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공허한 말장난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 제가 평가하는 이유가 바로 이렇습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심각한 이중된 눈치 보기로 정말 종합안보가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예. 한중 간의 상호 현안 문제에 대해서 의견 교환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번 것은 뭐 만남 자체의 의미에 불과합니다. 물론 아무리 사이가 나빠도 만나서 외교적인 걸 하긴 해야 되죠. 만난 거에 불과하고, 게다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한미 핵추진 잠수함 도입의 이 합의에 대해서 중국은 어거지로 반발하고 트집을 잡고 이러고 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제대로 해라, 이런 뭐 어불성설의 트집 잡기에 나서기도 하고, 또 한반도 비핵화 관련돼서는요, 중국 측의 보도가 없습니다. 이건 뭡니까? 북한 눈치 보기죠. 북한 눈치 보기. 한국만 자화자찬하고 중국과 한반도 비핵화 주의 의제를 다뤘다. 이게 한국만 자찬하고, 그렇지만 중국에서는 성명서에도 넣지 못하는 의제가, 이게 뭐 또 보도도 없는 그런 의제가 다른 것으로만 생색을 냈다, 논의했다, 이렇게 한국만 자화자찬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예. 샤오미 핸드폰의 비밀, 예, 촌철살인 댓글이 하나 올라와서 소개를 드립니다. 혹시 시진핑의 단독 비밀 지령을 받고 이를 수행하기 위한 용도인가, 이걸 소통하기 위한 용도인가, 이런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네티즌이 이런 글을 올렸을까요? 예. 방송 예고합니다. APEC 시리즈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네 번째는 시진핑이 다카이치 시노의 신임 일본 총리에 냉담했던 진짜 이유는 뭘까요? 다섯 번째, 미중 정상회담, 정신없이 얻어터진 시진핑의 구걸 외교에 대한 진상, 이걸 정리하겠습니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김상순TV의 중국 정치 외교 분석 시리즈 계속 주목해 주시고요. 예, 편집 후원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